이 문제도 차분히 한번 읽고 규칙에 따라서 한번 이동을 직접 시켜보면은, 자, 실제로 이 짓을 오백 번이나 시키진 않을 거란 말이지. 그럼 우리는 규칙을 찾는데 의의를 두고 문제를 보면 돼. 자, 우선 조건을 보면, 자, x랑 y랑 같으면, 좌표가 같으면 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킬 거고, y좌표가 더 크면 y축에 대칭, x좌표가 더 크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겠대. 자, 그래서 에이원을 먼저 한번 그려놓고 이동을 한번 시켜볼 거야. 그래서 에이원은 일단 어디, 이제 사사분면에 에이원이 있겠지. 그러면은 x좌표가 더 크니까 일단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서 이 사분면으로 보낼 거고, 자, 에이투가 될 거고, 얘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육 이렇게 나오고, 자, 이번엔 y좌표가 더 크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은, 자, 에이쓰리는 육, 육이 되겠고, 자, 둘의 좌표가 같으니까 에이포는 다시 에이원의 위치로 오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이제 여기서 이제 뱅글뱅글 도는 거거든. 그럼 옆에서 한번 규칙을 보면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있고 에이포는 다시 에이원의 위치로 오게 돼. 그럼 똑같은 점이란 얘기지. 그리고 에이파이브, 에이식스 이런 식으로 규칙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겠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은, 자, 주어진 숫자를 한번 잘 봐. 일, 사, 칠, 즉 세로로 한번 보면은, 자, 이 세로로 나열되는 이 수들의 규칙이 뭐냐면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똑같은 애들이야. 그럼 얘네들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전부 일인 애들인 거고, 얘는 이, 자, 이쪽 두 번째 줄 라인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전부 이인 애들. 얘는 전부 삼의 배수니까 나머지가 영인 애들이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에이오백의 좌표를 구해보면은, 자, 그럼 오백이, 자, 이 세 줄 중에 어디에 위치할까를 찾아보는 건데, 실제로 얘를 그냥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를 보면 돼. 그죠? 그러면은 뭐 직접 나누는 방법도 있지만 얘는 이제 오 곱하기, 어, 미안, 오 곱하기 백이니까 뭐 각각을 삼으로 나눠보면은 얘는 나머지가 이, 나머지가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이겠구나. 그래서 에이투랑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에이오백의 좌표가 마이너스 육, 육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지.